커트라인보다 밑이에요?
2점 밑에.
2점이요?
응.
아, 아쉽네요.
방법이 없네.
네, 방법이 없네요.
거주지가 달라요?
전입 일자가 확인이 안 돼서 잠깐만요. 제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네.
그러니까 딸이 어머니랑 1년을 살아야지만 부양 가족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부양 가족이 그건 안 돼요.
계속 같이 살아왔다가 아직 제일 최근에 1년인 거예요? 근데 그럼 어떻게 되지?
1년 거주 조건을 못 채우시면 부양가족에서 점수가 빠지셔야 되거든요.
그럼 몇 점 빠지면 몇 점, 5점 빠지면
그러면 최저 점수보다 더 낮으셔가지고요. 반품이 안 되세요.
문제가 생기죠. 부양가족 한 명이 5점이에요?
네.
이렇게 점수가 잘못 계산해가지고 5점이 모자라가지고 부적격이 된 거야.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조정지역일 때는 최근 1년 동안 청약 넣는 모집 공고일 기준 1년 전까지 이제 부모랑 자식이 부양가족 같이 살아야 되나 봐요.
아, 30세 넘으셨어요?
넘었나 보다.
네, 맞아요. 부모님이 미혼자녀와 함께 등본에 있는데, 미혼자녀 30세 이상이면 1년 같이 살아야 돼요.
응. 30대 미만 상관없고 최근 아니면 최근 1년간 고집 공고 모집
네, 모집공고일 기준으로 1년인데, 30세 미만이면 상관없고요.
아, 그렇구나. 근데 있잖아. 이게
네,
근데 이 사람이 기숙사 때문에 전입신고를 기숙사를 한 거야. 회사 기숙사로. 집을 계속 왔다 갔다 했고.
네.
그런데도 그게는 안 되나 봐요.
맞아요. 상관없어요, 그것도. 안 돼요.
그게 안 돼요. 우리가
근데 만약 5점 빠진 점수가 커트라인보다 밑이에요?
2점 밑에.
2점이요?
응.
아, 아쉽네요.
방법이 없네.
네, 방법이 없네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1년 구제, 1년 그 후에 구제해달라는 구제 신청서 적는 거밖에 없겠네요.
네, 맞아요. 근데 저절로 풀리니까요, 1년 부적격은.
그래서 신청서 적어야 된다. 안 그러면
아, 그래요? 네. 그거는 이제 모델함수에서 따라하는 대로 하면 되는 거고. 아쉽지만 어쩔 수 없네요.
온천사 래미안이었어.
아!
1년 후에 아슬아슬하게 되겠지.
거의 되지. 뭐 해운대 경동은 많이 남았고,
아, 맞지. 우리는 경동 너무 사고 싶어서.
경동은 많이 남았고, 대연비치도 많이 남았고,
응.
아, 기회가 문제네.
어디?
300타워.
3일 일단은 돈 있고 점수 되니까 우리한테까지 예비 당첨 오면 사면 되는 거 아닐까?
그래, 사면 되지. 그러니까 돈 없으면 못 산다니까, 그게. 어차피 팔자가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우리는 그건 전매가 바로 되지 않나 그러면. 왜냐면 분양권 상태가 아니니까 등기 취해야 되니까.
아니, 아니야. 그래도 전매 안 될 거야, 아마.
왜냐면 이게 후분양인데 전매가 등기 치고는 되면 이것도 사는데 어떻게 돈을
그래, 아니, 그렇지. 거래는 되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걔들이 재건축이기 때문에 사실 어렵다 봐야지.
응.
소유권 이전 등기를 기준으로 보잖아.
그치.
근데 등기가 안 떨어지잖아. 300타워.
2년 걸릴 거야.
그렇지. 빨라도 6개월에서 1년이거든. 그렇게 따지면 해운대 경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입주 시작하고 나면 등기 바로 떨어지거든.
응.
어차피 이게 그렇지.
거기는 다 매입이니까.
건설사에서 보존 등기를 자기 쪽으로 다 떼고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해운대 경동 같은 경우는 그 매매 가능할 수 있지.
우리는 이 통장 놓고 예방 가가지고 하면 좋겠다.
그렇지. 그렇게 되면 이제 베스트지, 사실은.
지금 지금 패닉. <laughs> 고맙습니다.
네.
2, 3, 4 떨어졌어요.
오케이. 알았어요.